당신은 지금 진짜로 살아 있습니까? 이 질문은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물론 당신은 숨을 쉬고 있고 심장이 뛰고 있고 매일 아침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니까요. 당신의 몸은 분명히 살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어느 순간부터 삶이 흑백 영화처럼 느껴지지는 않나요? 우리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길을 걸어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해야 할 일들은 끝없이 쌓여가고 우리는 그저 다음 할 일로 이동하는 기계처럼 보입니다. 모든 것이 무감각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즐거운 일이 있어도 예전처럼 크게 기쁘지 않고 슬픈 일이 있어도 눈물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모든 감정의 파동이 멈춘 것처럼 고요한 무감각만이 우리를 감쌉니다. 당신은 분명 살아있지만 삶의 온기와 생동감을 잃어버린 채 마치 자신의 삶에 초대받지 못한 유령처럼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잠을 아무리 자도 회복되지 않는 깊은 무기력함, 삶의 모든 색깔이 바랜 듯한 공허감. 이 영상이 바로 당신을 위한 이유입니다. 우리는 존재와 현존을 혼동하며 살아갑니다. 현존은 단순히 숨을 쉬고 일을 하고 시간을 채우는 생물학적이고 사회적인 행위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존재는 그 너머에 있습니다. 그것은 의식적인 선택, 주체적인 감정, 그리고 내면에 타오르는 열정의 불꽃입니다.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현존만을 요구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고 성공하고 인정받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마치 거대한 기계의 부속품처럼 정해진 역할과 기능에 맞춰 살아가도록 훈련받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들기 직전까지 우리는 스마트폰 속의 알람과 일정, 메시지에 의해 움직입니다. 우리의 의지는 소리 없이 삭제되고 자동 재생되는 삶의 굴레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가 아닌 시스템의 일부가 되어갑니다. 이러한 삶의 방식은 우리에게 깊은 공허함을 남깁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았지만 무엇을 위해 살았는지는 모르는 상태에 이릅니다. 우리의 에너지는 모두 소진되었지만 그 에너지가 어디로 흘러갔는지 알 수 없습니다. 혹시 당신의 삶은 어떤가요? 당신의 하루가 온전히 당신의 선택으로 채워졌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나요? 아니면 그저 떠밀려 흘러온 물결에 몸을 맡긴 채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표류에 불과했나요?
이것은 게으름이나 의지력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주도권을 시스템에 넘겨주었을 때 발생하는 존재 상실의 증후군입니다. 이 증후군은 우리의 내면을 서서히 잠식하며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있다는 감각을 앗아갑니다. 삶의 불꽃이 사그라드는 순간은 우리가 지금이 아닌 과거와 미래에만 갇혀 있을 때 찾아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과거의 후회와 상처에 얽매여 있거나 혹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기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다면 나중에 성공하면 모든 게 괜찮아질 거야. 이런 생각들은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를 과거와 미래로 분산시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유일하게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순간, 지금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을 놓친 채 살아갑니다. 퇴근길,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났구나 생각합니다. 친구와 대화하면서도 다음 할 일을 생각하고 밥을 먹으면서도 핸드폰 화면을 스크롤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삶의 진정한 순간들을 모두 흘려보냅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면 낯선 사람이 서 있습니다. 언제 이렇게 나이를 먹었는지, 내가 원했던 삶은 이게 아니었는데 하는 깊은 상실감이 밀려옵니다. 이 상실감의 근원은 바로 당신이 가장 중요한 순간들을 외면한 채 그저 존재만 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을 느끼지 않았기 때문에 살아있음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다시 살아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거창한 계획이나 큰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삶의 불꽃을 다시 지피는 것은 아주 작은 움직임에서 시작됩니다. 첫째, 지금을 의식적으로 느껴보세요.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당신의 폐가 공기로 가득 차고 다시 비워지는 그 감각을 느껴보세요. 손에 들고 있는 커피잔의 온기, 창밖으로 들려오는 새소리, 햇살이 당신의 피부에 닿는 느낌. 이러한 아주 사소한 감각들이 바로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매 순간을 마치 처음 경험하는 것처럼 느껴보세요. 이것은 마음 챙김이라고도 불립니다. 당신의 삶을 자동 모드에서 수동 모드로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둘째, 불편함을 피하지 마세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익숙하고 편안한 것을 찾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불편함의 영역에서 일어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낯선 사람에게 말을 걸고 익숙한 루틴에서 벗어나 보세요. 불편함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에 땀이 나는 그 순간 당신의 내면은 외치고 있습니다.
나 여기 있어. 나 지금 살아있어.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그 불편함 속에서 당신의 잠재력은 깨어나고 새로운 삶의 가능성이 열립니다. 셋째, 모든 선택에 왜라는 질문을 던지세요. 당신이 지금 하는 일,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 당신이 소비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 왜? 라는 질문을 던지세요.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지? 나는 왜 이 사람들을 만나고 있지? 나는 왜 이 물건을 사려고 하지? 이 질문은 당신의 무의식적인 행동 패턴을 깨뜨리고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방향을 찾도록 돕습니다. 당신이 스스로의 선택에 의문을 던지는 그 순간, 당신은 다시 삶의 주도권을 되찾게 됩니다. 삶은 단순히 주어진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매 순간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에 따라 결정되는 주체적인 과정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이 무기력하고 공허하게 느껴진다면 잠시 멈춰 서서 당신의 심장이 뛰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몸이 숨을 쉬고 있음을 깨달아 보세요. 당신의 삶의 온기가 아직 꺼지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여전히 여기에 있습니다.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삶의 모든 순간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작은 울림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저희 채널이 전하는 심리와 철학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